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균형과 합리성의 마법적 중요성이라는 좀 흥미로운 자료를 같이 보려고 합니다.
네.
이 자료가 말이죠. 마법 예술이든 뭐 학문이든 진짜 좀 발전하려면 그 내면의 균형이랑 합리적인 태도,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강조해요.
그렇죠.
마치 모든 걸 이루기 위한 첫 번째 열쇠처럼 말이죠. 자, 이 균형과 합리성, 이게 구체적으로 뭘 말하는 건지 또 왜 그렇게 성장에 필수적인지 오늘 한번 좀 깊이 들어가 보죠.
네, 좋습니다. 이게 자료에서 말하는 균형이라는 게, 단순히 그냥 뭐 마음이 평온하다 이런 상태 이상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그런가요?
네. 자신의 현재 발달 단계가 있잖아요. 거기에 맞춰서 우리 안에 있는 그 네 가지 보편적 원소들, 뭐 예를 들면 열정 같은 불, 감정 같은 물, 지성 같은 공기, 또 안정성 같은 흙, 이런 내면의 요소들을 조화롭게 다루는 능력, 이걸 말하는 거죠.
아, 원소를 그렇게 내면의 다른 측면으로 비유하니까 좀 더 와닿는데요?
그렇죠. 그리고 합리성이라는 건 단순히 이성적인 걸 넘어서요. 스스로에게 좀 해가 되거나 아니면 자신의 어떤 기본적인 방향성에서 벗어나게 하는 그런 행동들, 이런 걸 의식적으로 피하는 신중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네.
이 두 가지가 어떻게 서로 작용하는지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그렇군요. 자료를 보니까 그 완벽한 마법적 균형 상태? 뭐 그런 거에 도달하지 못했더라도 자기 수준에서 이런 요소들을 의식적으로 통제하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완벽주의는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죠.
그리고 합리성에 대해서는 큰 실수는 피해야 하지만 아주 작은 실수들 있잖아요. 그런 건 오히려 자신의 약점을 알게 되고 또 합리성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고요.
네, 그렇죠.
약간 완벽주의보다는 성장의 관점이네요.
정확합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적은 우리가 스스로 생각하는 나의 균형 상태랑 실제 상태가 다를 수 있다는 점이에요.
아, 진짜요?
네. 이 자료는 우리의 진짜 균형 수준은 전혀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특히 부정적인 특성들 있잖아요. 여기서 수동적이라고 표현했는데 아마 뭐 행동하지 않거나 미루거나 회피하는 그런 소극적이지만 해로운 습관까지 다 포함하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요?
네. 그런 것에 딱 부딪혔을 때 그때 가장 명확하게 드러난다고 해요.
아하.
조용히 혼자 송사할 때는 잘 안 보이던 약점이 방심하고 있을 때, 그럴 때 불쑥 튀어나와서 우리의 실제 통제력이 어느 정도인지 보여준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평소에는 내가 뭐 분노나 조급함 같은 거 잘 관리한다고 생각했는데 예상치 못한 어떤 자극에 확 터져 나올 때 그때 진짜 내 실력이 드러난다. 뭐 이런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자료에서도 밤낮으로 생각이나 감정을 의식적으로 관리하면서도 항상 깨어있으라고 강조하는 거고요.
그 스승의 말 인용한 거 있잖아요. 경계하라, 놀라지 않도록.
네네, 기억나요.
바로 그 경계심을 말하는 거죠.
와, 정말. 특히 이 자료에서는 오랫동안 쌓아왔던 어떤 낡은 습관이나 열정 같은 거 있잖아요. 아주 깊이 뿌리박힌 부정적인 특성, 이런 것의 위험성을 경고하더라고요.
맞아요. 그게 무서운 점이죠.
완전히 극복했다고, 아, 이제 괜찮다고 안심하는 순간에 마치 오랫동안 잊고 지낸 것처럼 잠복해 있다가 갑자기 엄청난 힘으로 나타나서 우리를 그냥 무방비 상태로 만들어버릴 수 있다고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방심이 가장 큰 적이라는 이야기로 들릴 수도 있겠네요.
정말 공감이 많이 가네요. 그럼 이런 예측 불가능한 내면의 공격에 맞서서 이 균형과 합리성을 그럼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이 궁금한데요.
네, 그 지점이 바로 균형과 합리성이 진짜 힘을 발휘하는 순간인 거죠. 이런 부정적인 특성의 영향력을 딱 알아차리는 것, 즉시, 그리고 그것에 다시 완전한 통제력을 내가 확보할 때까지 의식적으로 맞서는 힘, 이걸 길러주는 겁니다.
아, 힘을 길러준다.
네. 그래서 자료는 매일매일 자기를 돌아보는 거, 특히 내 안에 부정적인 경향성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꾸준히 분석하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매일요, 꾸준히.
네. 이런 꾸준한 내면 관찰이 어떤 활동을 하든 어떤 상황이 있든 흔들리지 않는 지속적인 경계심을 길러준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결국에는 사소한 흔들림에는 쉽게 교란되지 않는 그런 진정한 내적 균형으로 이어진다는 거죠.
결국 이 자료가 말하려는 핵심은 균형과 합리성이란 게 한 번 딱 도달하면 끝나는 어떤 목표 지점이 아니라 뭐랄까 끊임없이 나를 관찰하고 경계하면서 매 순간 가꾸어 나가야 하는 살아있는 과정이다. 이런 거군요.
네, 맞습니다.
아, 그 지속적인 내면 작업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맞습니다. 끊임없는 자기인식 그리고 능동적인 경계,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 자료의 관점에서 봤을 때 말이죠. 여러분은 혹시 예상치 못한 순간에 불쑥 나타날 수 있는 자신의 오랜 습관이나 좀 부정적인 반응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얼마나 자주 그리고 또 어떤 방식으로 스스로를 점검하고 계신가요?
음.
여러분의 현재 균형 상태는 어떻다고 스스로 진단하시겠습니까? 잠시 이 질문을 가지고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각자의 삶에 한번 비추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